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입니다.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분들에게 맞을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카드 중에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혹시 두 개 이상의 카드가 눈에 들어오시면 두 개 이상의 카드 내용을 본인의 현재 상황에 대입시켜 보세요. 카드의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을 두 가지를 설명하는 이유는 똑같이 하나의 카드를 선택하더라도 어떤 분은 정방향에 해당되시고 어떤 분은 역방향에 해당되시기 때문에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을 같이 설명해 드리니 카드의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시는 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카드 설명 내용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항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이상이 될 수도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맨 위에 첫 번째 카드는 연락운과 현재 상황, 감정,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이고, 두 번째 카드는 취업운, 승진운, 이동운, 매매운, 시험운을 보는 카드이고, 세 번째 카드는 메이저 카드만으로 보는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입니다. 상대의 반응은 연락하기 전에 상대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연락하기 전에 점쳐보면 좋습니다. 패션과 음식은 무슨 옷을 입을지 망설여질 때와 식사 메뉴 선택 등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위 카드와 아래 카드를 각각 하나씩 선택해 주세요. 카드 위에 있는 번호 선택해 주세요. 잠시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다 고르셨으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락운과 현재 상황, 감정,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곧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합리적, 시시각각 달라진다. 논리 정연하게 결정하고 전진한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하는 시기, 결정을 재촉당하는 상황, 변화하는 시기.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헛된 분쟁을 초래한다. 생각만큼 변화하기 어렵다. 여기저기서 다툼이 생기기 쉬운 상황. 감정의 정방향은 망설임 없이 나아가고 싶다. 투쟁심, 모든 것을 제대로 하고 싶다. 이성적이다. 감정의 역방향은 조급하다. 자제심을 잃는다. 타인을 이해하려 들지 않는다. 도량이 좁다. 조언의 정방향은 타이밍을 잡아라. 낭비를 줄이고 합리적으로 행동하라. 이성적으로 판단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억지를 부리지 말라. 헛된 언쟁은 피하라. 바쁠수록 침착하라. 연애의 정방향은 적극적으로 마음을 얻는다. 마음이 이끄는 대로 돌진한다. 이끌어주는 남성, 속도가 생명이다. 연애의 역방향은 맹목적인 사랑, 무심코 던진 말로 상대를 상처 입힌다. 일방적 애정, 섬세함이 부족하다. 양다리. 대인관계 정방향은 자연스러운 대화, 토론에 강한 사람, 교우관계를 넓힌다. 대화로 거리를 좁힌다. 변덕스러운 마음. 대인관계 역방향은 일방적인 주장, 다툼이 생긴다. 패배를 인정하지 않아 비난받는다. 오해로 어긋나는 관계, 자취를 감춘다. 자기도취, 제멋대로인 태도, 명품을 고집한다. 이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만족한 상태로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만족할 만한 상태. 염원이 이루어져 마음이 충만하다. 딱 좋다. 곧 소원이 이루어진다. 원하던 것을 손에 넣는 시기. 자신에게 만족한다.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욕망에 사로잡혀 잘못된 판단을 내린다. 욕심에 눈이 먼다. 우쭐해진다. 모든 일에 진절머리가 난 상태. 감정의 정방향은 자신을 자랑스러워한다. 기쁨으로 가득하다. 더할 나위 없는 행복. 감정의 역방향은 자기에 대한 찬사. 소유한 뒤에 느끼는 허무함. 아직 손에 넣지 못했다. 조언의 정방향은 소원은 이루어진다고 믿어라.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기쁨을 드러내지 말라. 조언의 역방향은 돈으로 채울 수 없는 것에 관심을 가져라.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라. 연애의 정방향은 짝사랑이나 오래 알고 지내던 상대와 결실을 맺는다. 이상적인 관계, 부유한 사람. 연애의 역방향은 거짓사랑에 낙담한다. 비뚤어진 애정, 육체적인 관계, 마음이 따르지 않는 관계.
대인관계 정방향은 마음이 통하는 사이, 즐거운 대화, 정신적, 금전적 여유가 있는 사람, 자존심이 강한 사람. 대인관계 역방향의 정도를 넘어선 태도에 진저리를 낸다. 얕보는 발언, 싫증이 나는 관계, 제멋대로인 사람, 응석을 부린다. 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결국에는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득의양양, 좋은 일이 있다, 멋지다, 문제없다, 좋다, 스스로가 자랑스럽다, 목표를 달성하는 시기, 기쁜 소식이 들려온다, 마음이 들뜬다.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목표를 달성했지만 기뻐할 수 없다. 기한을 넘긴다. 부당한 결과에 불만을 품고 있다. 감정의 정방향은 매우 기쁜 상태, 남에게 자랑하고 싶다, 우쭐해져 있다, 성취감. 감정의 역방향은 예상과 다른 결과에 낙담하고 있다. 거만하다, 자신이 없다, 열등감. 조언의 정방향은 힘을 합쳐라, 자신있게 맞서라, 리더십이 중요하다. 조언의 역방향은 배신자를 조심하라, 우월감이 실패를 부른다. 초조해하지 말고 천천히. 연애의 정방향은 경쟁자를 물리친다, 고백 성공, 기대하고 있던 이야기를 듣는다, 인기가 많은 사람. 연애의 역방향을 사랑받고 있다라는 착각, 고백 실패, 연락 두절, 혼담, 약혼, 혼인신고가 연기된다. 대인관계 정방향은 의기투합한다, 협력하는 관계, 희소식을 가져다주는 사람, 그룹에 새로운 멤버가 들어온다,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 단결하여 한 곳을 향한다, 가슴이 벅차오를 정도로 충실감을 맛본다. 대인관계 역방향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거짓말로 사이가 틀어진다. 연락이 늦어진다. 말뿐인 사람, 허언과 허세로 자신을 포장한다. 지나친 자신감, 배신하는 행위, 인심을 잃는다. 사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올 듯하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동경, 기분이 좋다. 희망의 빛이 보인다. 무언가 누군가의 기대가 싹 튼다. 미래를 향해 기세를 높이는 시기, 보람을 느끼는 일상, 몸도 마음도 컨디션이 좋다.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이정표가 되는 별을 놓친다. 일을 정리한다. 백지 상태로 돌아온다. 기대했던 이벤트가 연기된다. 맥빠지는 전개, 미래에 거는 희망 없이 울적한 일상. 감정의 정방향은 목표가 생긴다. 동경하는 사람이 생긴다. 마음을 의지할 곳이 생겨 정신적으로 안정된 상태, 영감을 받는다. 미래가 기대된다.
감정의 역방향은 앞을 내다볼 수 없어 혼란스럽다. 목표를 잃는다. 동경하던 사람에게 환멸을 느낀다. 낙담하고 있다. 미래를 비관하고 있다. 무기력. 조언의 정방향은 희망을 잃지 말라. 긍정적으로 자신을 믿음으로써 자기 자신이 스타가 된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하고 싶은 일을 적극적으로 채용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과거는 모두 잊고 새로운 목표를 찾아라. 부정적인 것보다는 아름다운 것을 주목하라. 우선은 실현 가능한 꿈을 그려라. 연애의 정방향은 희망이 보이는 사랑, 이상적인 연인, 동경하는 사람, 아름다운 사람, 보상을 바라지 않는 사랑. 연애의 역방향은 높은 이상, 자만, 마음이 가지 않는다, 비관한다, 사랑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대인관계 정방향은 사람들과의 만남으로 마음이 따뜻해진다. 깨달음이나 힌트를 얻는다. 성심성의, 건전한 우정. 대인관계 역방향은 알맹이가 없는 잡담, 항상 돈을 내는 입장, 함께 있으면 낭비가 심해진다. 삭막한 마음, 즐겁지 않다. 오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답장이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의욕, 바쁜 상황, 자신의 취향, 취향을 관철한다. 유리한 위치에서 승기를 잡는다. 자기 주장이 가능한 상황, 약점을 극복한다. 승부를 걸기에 좋은 시기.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불리한 상황에서 고전을 면치 못한다. 각오가 서지 않는 상황, 피할 수 없는 다툼에 휘말린다. 감정의 정방향은 목표를 정했다. 신념이 싹튼다. 승리를 향한 의욕과 자신감이 가득하다. 감정의 역방향은 생각이 정리되지 않아 혼란스럽다. 전의를 상실했다. 불안, 갈등. 조언의 정방향은 주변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라. 자신을 믿어라. 유리한 위치를 이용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방해나 간섭에 주의하라. 어려운 싸움을 각오하라. 무의미한 다툼을 하지 말라. 연애의 정방향은 적극적으로 마음을 전한다. 일단 부딪히고 본다. 쟁취해낸 사랑, 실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연애 역방향은 연인을 빼앗긴다. 어떤 노력으로 끝난다. 망설인다. 실현. 대인관계의 정방향은 대화를 이끌어간다. 가식 없는 사람, 강수를 두는 것이 효과적이다. 아낌없이 줄 수 있다. 대인관계의 역방향은 본심과 다른 표면적인 대화, 신통치 않은 대답, 겉과 속이 다른 관계, 기가 얇은 사람, 약점을 잡힌다. 다음은 취업운, 승진운, 이동운, 매매운, 시험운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줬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하나 줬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줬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하나 줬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하나 줬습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이동은 세모 또는 동그라미 하나, 보통 또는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승진은 세모 보통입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시험은 세모 보통입니다. 다음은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인센티브를 받는, 재투자하거나 재소득을 올리는 보너스, 소송에서 이긴, 건강은 허리 관련 질환, 입 관련 질환, 타인에게 정기 제공, 온기회복, 재생, 죽다 살아난, 상대의 반응은 상대도 당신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패션은 계절감을 드러내는 패션, 음식은 몸이 원하는 음식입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을 빌릴 수 없는, 땡전 한 푼 없는, 건강은 말기암, 사고사, 불치병, 중환자, 상대의 반응은 연락이 닿지 않는다. 패션은 심플한 옷, 음식은 끝맛이 깔끔한 음식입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열심히 버는, 스스로 돈을 모으는 자수성가한, 공격적인 투자, 늘 돈 되는 것을 찾는, 건강은 근육통, 멀미, 성병, 건강검진 받아볼 것, 적극적으로 치료할 것, 상대의 반응은 활기차다. 패션은 활동성이 좋은 옷, 음식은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대출의 어려움을 겪는, 빌려준 돈을 못 받을 것 같은, 남편이나 아내 몰래 빌려준 돈 때문에 걱정을 하는, 건강은 뇌 관련 질환, 정신병, 신경증, 강박관념, 스트레스, 의처증, 우울증, 장기간 치료, 회복이 어려움, 상대의 반응은 애매한 대답과 태도, 패션은 침착하고 어른스러운 분위기, 음식은 발효식품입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을 많이 번, 돈이 늘 있는 혹은 있어 보이는, 돈을 멋지게 잘 쓰는, 건강은 심장병, 혈관질환, 욱하는 기질병, 아이 관련 피부호흡기 안전사고 질병, 바로 치유 또는 이상 없음, 일사병, 열사병, 말라리아, 상대의 반응은 기뻐한다. 패션은 야외 활동을 고려한 옷, 음식은 밭에서 키운 식재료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다 마쳤습니다. 항상 행운이 깃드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과 사랑에 항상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토리타로가 되겠습니다. 복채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들 유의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